형님들 알라엘. 이번 판에는 칼날비 쉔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쉔은 형님들 사실 굉장히 정글로 잘 쓰이고 있지는 않지만, 아니 쉔 자체가 아예 잘 쓰이고 있지가 않잖아요. 하지만 쉔은 굉장히 jungling이 엄청 빠른 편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 Q의 황문 강습이 굉장히 쿨도 별로 길지가 않은데 최대 체력 데미지가 평타에 붙기 때문에 굉장히 jungling이 빨라요. 안정적이면서. 심지어 도발과 도발이라는 강력 CC를 가지고 있는 데다가 궁극기까지 굉장히 사기적이기 때문에 칼날비를 들게 되면은 이게 또 Q를 쓴 다음에 형님도 굉장히 빠르게 세 대를 때리게 되면 이게 또 초반에 정글 싸움에서도 또 밀리지가 않거든요.
내 뜻이 일치하는
그 때문에 저는 형님들 바로 쉔 정글을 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leash 좀 해주지 왜 또 이러실까? 쉔이 또 형님들 지금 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 편이 아탑이 아트록스라서 굉장히 leash가 빠른 챔피언이거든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그래서 저 역법을 한 다음에 아무래도 오리아나 원딜을 좀 혼쭐 내주려고 그랬는데 또다시 아트록스 형님이 똘추짓을 하는 걸 보니까 저 아무래도 이번 판에도 또다시 형님들 역겨운 핸디캡을 가지고 게임을 또 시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짜증이 날 따름이지만 이미 이런 대접을 받는 것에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린 아트록스 형님 이번 판 갱킹 없습니다.
알겠다.
저런 식으로 대놓고 저를 능멸하면은 저도 이제 형님들 인성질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로. 저 너무 화가 난다고요. 루시안이라서 갱킹 없이는 아마 힘드실 텐데 한번 잘해보라고 하죠.
나도
짜증납니다. 그냥 먹을게요. 원래는 2렙 갱각이 나오면은 제가 아트록스가 날 leash를 해줬으면 내가 2레벨 때 도발을 찍고 사실은 가주려는 마음도 있었어요.
안정된 발걸음으로
하지만 역같이 엿같다는 말이 나올 뻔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엿 같아요 형님들. 저게 뭐예요 진짜로. 왜 저렇게 게임하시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레드 먹을게요. 아무래도 리신이 좀 음탕한 녀석인 것 같거든요.
균형을 지탱하고
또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 먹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왜 이렇게 음탕하죠? 아주 역겨운 자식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 가겠다.
더블 킬.
이거는 바로 니코 형님을 백으로 가드려야 되는데 니코 형님 좀 빼셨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제가 여기서 뒷공문을 따라왔기 때문에 니코 형님만 당하시진 않을 거예요. 같이 라인 미는 거 도와주는 거예요. 이럴 때 형님들. 뭐하지?
균형으로
뒤질래요? 뒤질래요? 빨리 밀어 형. 이럴 때 라인 좀 미는 걸 도와드려야 형님들. 니코 형님이 좀 멍청한 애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형님들. 이런 식으로 형님들 저는 상황에 맞춘 플레이를 하는 것은 굉장히 다 달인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빼야 될 것 같아.
그래야
그럼 멍청한 어리 빠진 리신이 저희 쉔 정글 족밥 취급하면서 들어와봤자 바로 따봉이 들어오죠. 저는 리신은 그냥 제 앞에서 찢어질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형님들 레드를 먹으러 가지 않고 저희 귀여운 카시오페아 형님 밑에서 아주 힘겨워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미친 쉔 정글은 바로 뒤치기로 형님들 코르키를 찌를 수밖에 없습니다.
소리야.
뺄게요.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추노가 길어질 때는 추노를 계속하면 안 돼요, 형님들. 그건 굉장히 무리수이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없군.
어쨌든 제가 한번 찔렀기 때문에 코르키는 좀 살릴 수밖에 없거든요. 바위게를 먹고 싶은데 리신 이 자식이 바위게를 아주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바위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리신 2레벨 상태로 뭐 욕심 부리는 건 뭐죠? 제가 먹을게요. 리신 좀 어리 빠졌네요.
목표 확인.
어리 빠진 녀석은 형님들 저거 동선도로 바로 말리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강타로 그냥 먹어버려요. 상대방 bottom 주도권이 있지만 리신 지금 좆됐죠, 형님들? 뭐하죠? 저렇게 나대죠?
알겠다.
뭐야, 이게 안 맞아. 어쨌든 잡았어요. 형님들 시시각각으로 저의 귀여운 쉔은 맵을 보면서 항상 백업으로 와버리기 때문에 멍청한 리신은 지금 위쪽 바위게를 허겁지겁 먹으러 갔지만 이미 전 아래쪽에서 이득을 있는 대로 챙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트록스 당해줄 것 같거든요, 리신한테.
균형을 집행하겠다.
최대한 정글이 먹을게요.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아트록스 2대1 보여주나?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리 빠진 리신이 지금 리신 진짜 멘탈이 좀 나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리신들이 형님들 초반에 좀만 말려주면 저렇게 될 때가 되게 많거든요.
전진한다.
리신들 저렇게 프로게이머인 척하는 리신은 결국에 저처럼 완벽하게 대응하는 쉔을 만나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는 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애초에 저의 상대가 될 녀석이 아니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미 저 녀석이 무슨 행동을 하고 싶어 할지 게임 시작 전부터 형님들 로딩창을 보면서 끊임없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게임에 참여하기 때문에 형님들은 제가 너무 센 척한다고 역겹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건 사실이거든요.
상대할 가치도 없어.
<laughs> 바이게 아니 골렘 먹으러 가야지.
그래야지.
저 아트록스 어쨌든 이번 판 안 봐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어리 빠진 고데기 같은 아트록스 안 봐줍니다. 또 이게 쉔이 이런 용 같은 것도 은근히 잘 먹어요. 참 코르키가 아무래도 bottom 로밍 갈 것 같은데 이거 살짝 bottom이 빼고 그냥 용 쪽 와주는 게 더 좋거든요. 왜냐면 이게 저렇게 되면 코르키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저까지 걸리는 약간 최악의 구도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bottom이 항상 모습을 감춰주던가 해줘야 됩니다. 그럼 저는 형님들 바로 골렘 먹을게요. 아무래도 리신 top 쪽에 빨대를 아주 뽑아버릴 생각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아트록스 형님은 저를 너무나 disrespect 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저를 개무시하는 라이너들 더 이상 돌봐주지 않기로 마음을 먹은 굉장히 그런 정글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균형을 집행하겠다.
<clears throat> 이 다음에 집에 갔다 와 가야겠다. 집 와서 잿불거 있는 데만 사고. 이게 원래는 여진 쉔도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여진 쉔을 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너무 탱커다 보니까 정글 싸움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림자로
2대2 싸움이. 그래서 약간 초반에 칼날비를 들게 되면 되게, 되게 세거든요, 쉔이. 리신도 막 뚜까 패요. 잘만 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리신이 우리 블루 털고 있는 거 아니에요? top 주도권 이용해가지고 약간 지금 저 블루에서 약간 이 자식 좀 깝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살짝 불쾌지려고 하는데 빨리 확인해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겠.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좀 아쉽네. 리신이 옆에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이런 건 뭐 어쩔 수 없죠, 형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의 킬딸 욕심이 저를 말리질 못했어요. <laughs> 내가 그냥 아예 top은 버렸어야 됐는데 또다시 이게 또 가서 형님들 마무리 킬딸 치려고 한 게 애초에 문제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나아가.
괜찮아. 다시 마음을 잡고 일단 6레벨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상황이 갑자기 많이 안 좋아졌거든요. top 쪽에 괜히 기웃대다가 지금 손해를 봐버려서.
즉시 가겠다.
<laughs> 그런 멍청한 리신 형님들, 저희 정글에 들어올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 족될 확률이 없다니까요, 진짜로. 리신이 지금 top에서 아까 전에 CS를 한 몇 줄을 빨았어요, 형님들. 그래서 레벨을 좀 6레벨이 되긴 했는데 어차피 전 6레벨 되자마자 그냥 bottom에 궁 써버릴 수가 있거든요. 천천히 플레이하면은, 잠깐만요. 나이스, 그렇지. bottom 아까 전에 또 제가 힘을 실어줬기 때문에 일단 정글이 돌면서 형님들 최대한 빨리 leveling 할게요. 여기서 일단 도발 아끼면서 살짝 6레벨이 되고 나면 이제 쉔 정글의 징크가 진짜 그때부터 발현되는 거거든요.
알겠다.
이제부터 6레벨 됐어요, 형님들.
그래야지.
좋아요. 솔직히 이거 코르키 약간 다이브도 될 것 같긴 한데 코르키 다이브 쳐버릴까? 리신 bottom의 모습 보여줬거든요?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건 이득이긴 한데, 아, 좀 약간 아쉽네. 아, 바로 빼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카시오페아 형님이 굉장히 열정적이셨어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저거 한 다음에 멍청한 리신을 그냥 뭉개버리는 거예요. 저희 쉔은 지금 형님 비록 완벽하게 퍼펙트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진 않지만 나름대로 지금 이런 식으로 어쨌든 상대 정글을 머저리로 만들고 저희 형님들 기쁘게 해드리는 그 정도의 플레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되기까지는 아닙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나름대로 bottom에서 최고의 snowballing을 굴린 거는 저의 귀여운 쉔의 공로긴 하거든요.
정진하겠다.
자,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고 제가 bottom을 좀 봐줘야 될 것 같거든요. 세나 오리아나가 아직 세나가 5레벨이긴 한데 이거는 형님들 어차피 쟤네가 다이브가 되는 조합은 아니에요. 빨리 가서 봐주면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핑을 여기다 하나 살짝 박아주고 이 자식들 와드를 안 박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저희 미친 쉔은 바로 뒤쪽으로 접근해서 이런 식으로 형님들 이 녀석을 혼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나 녀석이 좀 잘하는 척을 하지만 일부러 쉴드를 얻은 다음에 이 녀석이 머리통 때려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형님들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시시각각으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쉔 정글은 구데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쉔이 근데 진짜 정글이 은근히 나쁘지가 않아요.
일치하는
이거 저 부를게요. 용쪽으로. 얘가 은근히 만능이라니까요. 은근히 도발도 되게 위협적인데다가 궁극기 배우고 나면 또 그때부터는 또 굉장히 좋아서 요새는 굉장히 안 나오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안 나올 이유가 없거든요.
알겠다.
집에 가서 헤르메스의 망토 살게요. 그리고 원래 정글이 요새 초반에 좀만 잘 풀어주면 좋은 또 snowballing 게임이기 때문에 라이너들이 어느 정도 굴려주거든요.
조심스럽게 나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미 라이너들이 아주 있는 한껏 굴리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혹시 역전당할 위협이 있더라도 언제든지 든든하게 탱킹과 동시에 궁극기로 라이너 형님들을 받쳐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쉔의 장점은 이제부터 계속 살아나거든요. 이제부터는 궁이 차면은 jungling만 계속 끌면 돼요. 거다가 그냥 미친듯이 맵만 보다가 때에 맞춰서 궁만 타주면 돼요. 그럼 이제 리신이 갱킹을 못 다니거든요. 리신이 갱을 가는 곳에 제가 궁을 타서 바로 합류해버릴 거기 때문에 주도권을 잡은 쉔만큼 원래 또 무서운 정글이 없거든요.
그래야.
지금 리신은 그냥 얼빠한 대머리가 돼버린 것 뿐이에요. 이제 궁이 일단 사실 알려줍니다.
운명을 집행하리.
아트록스는 뭔가 좀 도와주기 싫은데. 앞대시 하나? 루시안? 근데 이건 이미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구나.
시간
들어오세요 형님. 뒤지셔야죠. 아무리 아트록스 형님한테 악감정이 있더라도 해줄 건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핑와를 지으면서 미친듯이 맵을 봐주고. 잠깐만, 이거 몽탕한 리신 뭐하고 있죠?
명예로
그렇지. 몽탕한 리신의 위치 저 즉각적으로 파악해버렸기 때문에. 아우 잠깐만요. bottom에 궁 못 써줬네. 안 죽어서 다행이다. 왜 미드도까지 좆대 있죠?
그림자로
어? <laughs> 미안. 아, 그래도 좋았다. 아, 나 미드에 잠깐 정신이 팔려가지고 형님들. 아, 너무 비겁한 변명처럼 변명이긴 한데. 아, 원래는 좀 더 뭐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데 갑자기 화면 정신 팔려가지고 갑자기 bottom으로 돌아가서 침착하게 도발 날리지 못했습니다. 하, 구데기 같은 플레이가 너무 부끄럽지만 일단 이 자식, 이 빌어먹을 자식을 좀 마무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소리
어? 근데 이건 어차피 제가 못 이겨요 형님들. 그냥 한번 센 척 한 거고요. 코르키는 미드의 라이너인데다가 11레벨에 거의 풀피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안정된 발걸음으로
바로 바위게 먹어줄게요. 도발이 은근히 이렇게 대놓고 가면은 좀 솔직히 좀 피하기가 쉬운 스킬이에요 형님들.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예요. 피하는 쪽이 더 유리하다고요.
상대하지 않습니다.
카시오페 형님이 코르키 상대로 힘든가? 저 이거 그냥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동시에 두 군데가 위험에 처해가지고 아까 카시오페한테 궁을 써줬어도 코르키가 약간 좀 죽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리고 이번 판에는 같은 경우 형님들 저는 그냥 마법사의 최후를 올려버리려고요. 왜냐면 상대편에 지금 오리아나 <clears throat> 코르키라는 AP 딜러가 둘이나 있는데다가 전 또 생각해보니까 피아키손까지 들고 왔는데 멍청한 탱커 아이템만 올린다는 것은 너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논란의 여지가
저 아무래도 형님들 약간 이런 식으로 짬뽕 아이템을 올려가지고 딜과 탱이 동시에 다 되는 그런 쉔 정글을 플레이하고 싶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하겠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솔직히 근데 리신 할 바에는 쉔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니까요. 리신 같은 애들은 자기만 재밌는 챔피언이지 진짜 굉장히 프로게이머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구데기가 돼버리는 챔피언이거든.
그래야.
그렇지만 저희 쉔은 게임 후반까지 이따가 챔피언 든든하게 지켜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존재감부터가 말이 다, 또 사이드에 가서 제가 역교환 운영을 해줄 수도 있고요. 이게 제가 오브젝트 컨트롤까지 전부 다 해버렸기 때문에 초반에 사실 그다지 희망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근데 상대편 조합이 좀 좋기는 해요. 그냥 끝났네. 형님들 쉔 정글이 굉장히 나쁘지가 않고 또 팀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정글이니까 많이 해보세요. 좋았습니다.